좋아, 우리 한번 달려볼까? 친구들?
아, 진수형, 우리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진수형, 아!
우린
진수형, 아!
할 수 있다. 우린.
진수형아, 우리 할 수 있어?
아니 재민아, 레드를 바꿔 말해.
아, 잠깐만, 이거 I can do it!
아하! 우리 누구 맞았다. 우리 누구 맞았어.
누구 만났다.
카메.
Hello?
Hello?
Hello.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How are you? I and you?
I love you.
So much.
Yeah. 저극인가?
잠깐만, 저 파티 4명 여기로 모인다. 어?
오, 뭐야?
얘들아 안돼, 얘들아 안돼.
안돼, 재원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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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죽지마.
사나이란 진다는 걸 알아도 싸워야 할 때가 있는 법이다.
신라면 사나이란 삼라이보다 위지.
그게 뭐였지?
사나이란 오나이보다 밑에.
<laughs> 오!
아! 사정소리!
No! Don't die!
어!
Don't die!
얘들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Oh my god.
Oh my god. I'm so sad.
I'm so sad.
오, 후라이팬 주웠다. 아싸라이.
아싸리, 니마, 잠깐만, 어? 이거 내 거 아니? 보정기 냠냐? 어?
보정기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네, 보,
오.
보자마자 정이 떨어졌습니다.
정, 기.
기가 찬다 머독이란 사람. 님 어디 가면서 같이 가.
니마, 근데 저 전방에 차 있는 거 보임?
보임. 여기 성당임. 기도하고 해야 됨. 에이멘.
에이맨! 근데 저는 성당을 무서워함. 덜덜. 성당에 오면은, 정신이!
와!
니마, 저 성당에 오면 제가 정신이 나가!
<laughs> 님아, 내 무슨. 아!
괜찮?
진정해!
괜찮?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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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정해! 제가 님 그거 테마 해드리겠음.
아, 해주셈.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 악마 자식 물러가라 했지 왜 안 물러가?
니마! 괜찮? 걱정 마세요. 제가 살리고 제가 구구상자를 드리겠음. 니마 걱정 마세요. 제가 이거 드림. 먹을 거.
오케이. 어디가 여기 봐보세요. 이거 여기 다 접어보세요. 문이 저절로 닫혔어. 헐.
<laughs> 얘들아, 내 생각엔 내가 너네들 구원자야. <laughs> 야, 씨발, 나만 정상이야. 걱정 마라, 얘들아.
<laughs>
내가 꼭 쫓아내줄게.
민수야, 더 도와줘.
오케이, 고마워.
걱정 마세요. 이쪽에 파밍할 거임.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저걸 못 보고 그냥 앞으로 가고 있는 이마.
어디?
저기 앞에 저기 노란색 뭐야 태보 같은 그림 써져 있는 거 저기 있었음. 저거.
니마 줘! 니마 나 한 대 맞아버림!
니마 그만 맞아. 니마 누구야? 누가 때려서 님.
걱정마, 걱정마. 나 안 아파, 안 아파. 니마. 니마 잘 보셈. 남자는 패기 뚜닥!
백두다.
뚜닥! 때려봐!
뚜다.
뚜닥!
뚜다.
뚜닥! 와, 니마 살려줘! 살려줘!
니마 괜찮아. 민수 언제 와? 민수 언제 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민수!
민수. 아, 됐다.
파밍해, 빨리 파밍해!
자, 내가.
실드부터 해, 실드부터!
동시에.
아씨.
<laughs> 니마, 아, 내 거임. <laughs> 따라와, 여기를.
아, 내 집임. 어예!
오, 오케이, 음료수 내 거.
음료수! 예!
오, 여기 에너지 드링크랑 구급상자다.
오!
야,
AK, AK! 야! 니 조준에 AK 해! 아!
니마, 내놓으세요. 니마.
내놨음, 님 총 내놨음, 총 내놨음.
니마 당장 그거예요, 니마. 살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잠깐 마귀에 씌었나봄. 마리콩. 제가 기가 약해서 정말 기가 막히죠. 헤헤. 기가 인터넷 KT 헤헤. 자, 살려드렸습니다. 또 딱. 괜찮으신가요? 니마 잠깐만요. <laughs> 니마 살려주세요.
AK 내놔! AK 내놔!
안 돼. 아, 니마 드릴게요. 어? 저 민수. 민수?
어, 민수! 어, 비켜!
민수!
나도 나 데려가, 나 데려가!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비켜! 비켜!
못 가!
비켜!
살리고 가!
비켜!
살리고 가!
비켜!
살리고 가! 저 죽어, 나 죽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맞아, 우리 싸우지 않아. 민수, 이제 우리 싸우지 않아. 우리만 믿어볼래? 어?
야, 그 차 언덕에 있는 거 보이지? 그거 타고 일로 와.
언덕이 어딘데, 민수야?
언덕이 뭐야?
그, 보이잖아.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로 삼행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엉,
엉켜하니까 정말!
덩,
덩어리가 정말!
이,
<laughs>
씨발, 제발 죽어.
죽어로 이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죽!
죽,
어!
어?
와!
<laughs>
<laughs> 당했다.
나도 붕대 줘.
오!
붕대 먹어.
얘들아, 얘들아 여기 있어. 얘들아 여기 먹어, 먹어. 여기 나 있는데 아이템 먹어, 얘들아.
뭐 있어?
여기 있어. 개맛, 개꿀맛, 개꿀맛. 스크스, 스크스, 스크스랑 있어.
어디? 여기 있네, 진짜로?
먹어, 먹어, 먹어.
6배율.
Flare gun, 민수 flare gun 있어.
내 flare gun 이거 내가 알아. 여기서 김전의 깜짝 퀴즈 flare gun 자기장 밖에서 쏘면은 장갑차가 나타난다고. 삐숑빠숑 삐숑빠숑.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
쏜 거야?
예, 다들 기다리라고. 장갑차가 내 머리 위에서 떨어진다고. 장갑차 도와줘요.
<laughs>
장갑차 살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니마 근데 왜 거기 있음?
님, 이거 모름? 자기장 밖에서 써야지 장갑차가 나타난다니까. 다 오늘은 뚜티.
니마 안 되겠음. 제가 당신을 그쪽으로 도와주러 가겠음!
뭘? 안돼, 오지마!
아니야, 그 맛은 나도 맛봐야겠다! 나도 맛을 봐야겠다!
안돼, 내 유튜브 각이야! 저리가, 내 유튜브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내 유튜브야! 내 유튜브야, 저리가!
나가지마, 나가지마!
목표를 포착했다.
니마 존망이 줘! 살려!
<laughs> 뭐야, 어떻게 죽였어? <laughs>
잠깐만!
뭐야, 내 장갑차 어디 갔어?
와! 다 잡았어!
내 장갑차! 뭐야? <laughs> 어떻게 잡았어?
다 잡았어!
야, 빨리 와야 돼!
잠깐만!
아니, 뭐야? 내 장갑차!
타고 와! 타고 와!
내 장갑차 사라졌어.
지랄 말이 타고
아, 진짜 사라졌어. 어디 갔어, 내 장갑차. 여기 있다, 장갑차. 근데 여기 낭떠러지야. 어떡해. 나 살려. 재원이 살려. 재원이 살려.
머독이 살려!
재원이 살려.
아니, 니가 어디가! 아이, 씨발, 벌레 새끼 때문에! 아이, 씨발!
<laughs> 장갑차가 앞에 있는데 먹질 못하고 있어.
민수!
<laughs>
니마 이게 왜 못 가고 있어!
장갑차가 앞에 있는데 먹지를 못하고 있어.
아니, 그걸 왜 못 먹고 있냐고!
나 왜 어째서 눈물이? 나 어째서 장갑차 겨우 구했는데 죽음?
<laughs> 아이, 병신들! 잘 봐! 역시 내가 에이스였어! 민수, 재원이, 날 믿어. 난 나를 믿는 누구보다도 나를, 어? 돌아. 좋아.
머독형,
어? 뭐야? 재원이야?
내 목소리가 들려?
재원아, 너 어디 있는 거야? 너 장갑차 가져온다며?
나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아.
무슨 소리야, 김재원! 자식아, 네 꿈을 그렇게 벌써 쉽게 버릴 거야? 네 꿈은 말이야, 장갑차 왕이 되려고 했잖아!
형,
우리 끝까지 잘.
민수야? 너는 언제 뒤졌어?
나 소원이 있어.
소원? 어떤 건데?
나 머독 형이 1등하는 걸 보고 싶어.
그래, 내가 1등하는 것이 네가 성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면 너를 위해 한번 힘내볼게. 저 있다.
믿을 놈을 믿었어야 되는데.
딴 생각하지 말고 강북 들어와. 올림픽대로 쪽으로 와.
이건 저 다 먹어버리죠. 니마 여기 위층 가면은 아주 만난 게 있을 수도 있음. 도사리고 있음. 잠깐만, 민수.
오케이.
어?
거기 괜찮아?
거기 우리가 도와줘야 되지 않겠어?
우리가 가야 하는 걸까?
우리가 가야 될 랄까나?
잠깐만! 어! 오!
<laughs> 어, 그만? 바라다카 기다려!
살려줘요. 살려줘.
아, 죽었어. 아, 깜짝이야, 씨.
살려줘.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저희 이제 이동을 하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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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자, 저 붕대 하나만 갖고 이동할게요. 갑시다. 이동!
뭐야, 인간이네.
<laughs> 어?
어? 어쩔 수 없이 레드 존에 통과해야 되는 이 인간.
안 돼!
잠깐만. 이 느낌은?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안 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려!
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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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가자!
살려! 자! 저대 했다! 살려! 좋아, 좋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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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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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우리 스트리머야! 살려!
됐다. 오, 됐다. 오, 됐어 됐어. 아, 니마 갈아타 갈아타 갈아타.
여기 갈아타 갈아타 갈아타.
씨발!
뭐야? 이건 연료통.
아, 니마 잠깐만, 니마 안 살리면 차기장이야. 차기장이 차기장이 차기장이.
팀원을 무식하게 구하러 가는 거는 무식한 행동이다. 하지만 팀원을 버리는 거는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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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니마 니마 살려 니마 살려 니마 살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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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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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체력 체력 니마 저저저저 니마 저
버려!
쳐요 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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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고 버려
뭐해 살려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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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느 소리 들리는데?
어? 온다 온다.
야, 이거 3인을 돌려, 3인. 방장 레디해. 3코드로 바꾸고 레디해. 아, 내가 방장인가?
그래, 네가 방장이다. 아! 민수, 이런 사소한 실수. 귀여워.
레디를 좀.
누구야?
상호가 안녕.
상욱님, 저는 유튜브 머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은 센스.
자, 이 맵은 내가 또 이제 전문이거든.
확인이래, 확인이래.
확인이래.
상욱씨가 확인이래.
상욱님 고마워요.
여기 어때? 안 들리나?
상욱씨, 혹시 님 저희 시청자면은 확인 눌러주세요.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에요. 님 괜찮아요. 미안해 필요 없어요.
삼국지님 귀여워요? <laughs> 삼국지.
니마, 우리 엄청 못하고 조금 뭐 좀 트롤일 수도 있는데 괜찮으면은 확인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는 거야.
아, 번역 된 거네, 번역.
그래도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우리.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우리 상국이 치킨 먹여준다. 알겠나?
상욱씨를 위해서 상욱씨 사실 저희는 유튜버 유명한 배그 스트리머예요.
지금 저희는 PC방 리그를 위해서 돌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삼국지님, 당신은 당첨되었어요. 치킨 먹을 각오하고 계세요.
축하드려요. 저희 덕분에 아주 쉽게 치킨을 먹겠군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감사해요.
이런 어쩔 수 없지.
김재원 아냐고 물어봐봐. 김재원 아냐고.
아이 부끄러운데.
저기 혹시 오버워치 유튜버 김재호님 혹시 아시나요, 상국님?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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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니마, 저는 그런 거 딱히 저도 님 모르거든요, 상욱씨. 님 머독 아세요? 머독? 머독 얼공으로 조회수 100만 찍으면 머독 아셈? 안 돼.
저기 혹시 요즘 카트라이더 유명한데 카트라이더 BJ였던 혹시 형동님 알아요?
<laughs> 미안해.
님 혹시 김블루 아세요? 김블루?
뭐야? 아, 뭐야?
아, 저 김블루 친구임.
저 김블루랑 같이 참.
저 김블루랑 같은 김심.
아, 민수야, 또 실망감을 주기. 아,
무서워. 나 살려줘.
저기.
살려줘, 머독씨.
제가 그쪽 갈게요, 삼국지님. 걱정 말아요. 나는 존재가 당신의 가오가 될 테니.
왜 자꾸 삼국지님이라 하는 거임?
100에서 105 방향에서 종소리가 들렸다. 인원은 3명으로.
지원이 편하대. 님아, 제 친구 김지원 군대 갔음. 부르지 마세요. 뭐야? 삼촌 뭐야? 뭐야? 왜?
이런.
뭐지?
이런.
여기 왜 주는 거지 갑자기?
상당히 고맙다고 말할 수 있다. 님아, 절 좋아해요? 이런, 나도 당신이 좋아지게 될 것 같은데. Oops.
Oops.
Oops. 아, 진짜 이거 아이템 주고 혹시 설마 대회 나간다는 거 믿고 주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우리 진짜 잘하는 사람인 줄 알고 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저 사람 <laughs> 큰일 났는데?
그래, 잘하면 되지. 나 뭐해? 씨발! 아, 저 허무.
이거 저격이라는 말이.
I want to 붕가 붕가 댄스 댄스 붕가 붕가 댄스 댄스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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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you wanna do. 붕가 붕가 댄스 댄스 붕가 붕가 댄스 댄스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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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you wanna do.